2차 부등식 76페이지 3번. 2차 부등식, 이거 2차라는 얘기가 있어 없어? 없죠. 그러니까 A가 0이 될 수도 있어. 그래서 2차가 아닐 수도 있어. 그래서 조건에 따라서 문제를 풀면 돼. 기역, A가 3분의 1보다 크다라고 했거든. A가 3분의 1보다 크다. 그러면 해가 3보다 크다 이렇게 주어졌는데 어때요? A가 3분의 1이라는 것은 어디서 나왔냐면 봐봐. 일단 x-3 이건 앞에 주어졌고 a로 이렇게 묶어내봐. 그럼 여기가 뭐가 되지? 여기가 아니 a분의 여기가 a분의 1이 되겠죠. 0보다 작다 이렇게 돼. 그러면 첫 번째 a가 3분의 1보다 크다는 얘기는 뭐야? 양수란 얘기죠. 양수니까 얘를 나눠도 상관이 없어. 맞죠? 부등호 방향 안 바뀌어. 그럼 사이값이야. 그지? 그럼 a가 3분의 1보다 크다는 얘기는 a분의 1하고 3하고 누가 더 크다는 얘기야? A분의 1이 더 크다는 얘기죠? 아니야. 이걸 역수를 취하면 a분의 1이고 3이지. 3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죠. 역수 취하면 양수일 때 역수를 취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죠. 맞아 안 맞아? 아니야? 맞아 안 맞아? 그러면 누가 더 커? 3이 더 크다는 얘기죠. 그지? 그러면 뭐가 돼? X의 범위가 a분의 1 라고 3, 4 이렇게 되겠죠? 아, 기역은 어때? 틀렸지? 그 다음 두 번째, a가 얼마일 때? 3분의 1이래. 그러면 a로 약분해도 상관이 없지. 양수니까. 그 다음에 얘는 뭐야? x-3의 제곱이 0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a가 그래프가 어떻게 돼? a가 3이거든? 이렇게 생겼겠죠. 아니, 이게 아니라 3보다 작은 부분에 해가 있어 없어? 없죠. 그지? 그래서 얘는 참이죠. 맞지? 해가 없다 맞죠? 맞아? 그 다음에 디귿. 디귿 보자.
3번 A가 음수야. 일단 부등호 방향이 바뀌죠. X-3 x-a분의 1이 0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지. 그죠? 그럼 3하고 a분의 1이 나오는데 a분의 1이 음수니까 얘가 작지. 그럼 큰 큰 작자이니까 뭐야? X가 3보다 크거나 x가 a분의 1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지. 맞아 안 맞아? 맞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답이 되겠다. 알겠죠? 그 다음에 해가 주어진 거 우리 식 만드는 거 아까 설명했어요. 그죠? 6번 볼게요. 6번. 어디? 2차 방정식에 두 근의 차가 6일 때 이때 2차 부등식의 해가 저거 요거 사이값이다. 이때 AB의 합을 구하시오 라고 했네요. 그러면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지? 두 근의 차가 6이다. 그러면 뭐라고 잡아? 우리 했었지? 그 저번 중간고사 범위일 때 한 근을 알파라고 잡으면 다른 한 근을 뭘로 잡을까요? 알파 플러스 6이라고 잡을까요? 두 근의 합 이용해보자. 두 근의 합은 얼마가 돼? 2알파 더하기 6이죠. 얼마야? 얘가 4죠. 그럼 2알파가 얼마가 되지? 마이너스 2가 돼서 알파가 마이너스 1이네. 그럼 두 근이 나왔지. 마이너스 1 또는 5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네. 그러면 K도 구할 수 있죠. 두 근의 곱이 얼마야? 마이너스 5죠. 얘가 얼마가 돼? 5K. K가 얼마가 돼? 마이너스 1이다 라고 적을 수 있겠네. 됐죠? 그러면 요거 여기 이 밑에다 적어볼까요? K가 마이너스 1이야. 그럼 0 이상, 그렇죠. 4 이하 이렇게 되겠지. 그럼 작다니까 사이값 요런 해가 나오려면 요거의 두 근이 뭐야? 0 또는 4가 돼야 되겠지. 그럼 식 세워볼까요? X제곱 뭐야? 빼기 4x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a가 얼마? 마이너스 4가 되겠고 b는 얼마가 돼? 0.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4가 답이 되겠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유형. 세 번째 유형은 우리가 항상 성립하는 거 아까 우리 설명했어요. 모두 다 이거 이전에 물고기 잡는 문제로도 설명을 했죠. 그물 쳐가지고 모두 다 잡히는 문제. 보자. 9번 2차 부등식. 아, 여기는 2차 부등식이라고 언급을 했기 때문에 A가 0이 아니라는 것은 <clears throat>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죠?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 이게 무슨 말일까? 라고 했을 때 그래프로 한번 그려보세요. 얘가 X축이야. 해가 존재하지 0보다 큰 쪽에 해가 없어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생겨야 되겠지. 그 다음에 또 어떻게도 돼? 접해도 되죠. 그물이 어디가 있어? 0보다 큰 쪽에만 그물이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해가 존재하지 않는 것은 한 마리도 안 잡혔다는 얘기가 되겠지. 이해돼? 그물이 어디 있다고? 여기 0보다 큰 쪽에가 있다는 얘기야. 그럼 이렇게 물고기가 있으면 하나도 안 잡히겠죠. 그럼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지. 그럼 이걸 어떻게 나타내면 돼? 일단 A가 0보다 작아야 되겠지. 그 다음 판별식 D가 0보다 어? 아직도 판별식 헷갈리면 안 돼. D가 0보다 그렇지. 작거나 같다야. 작거나 같다. A가 해가 없으니까 D가 0보다 작고 얘는 D가 0인 경우가 되겠죠. 그럼 판별식 한번 써보도록 하자. 판별식 가보자. A-6의 제곱 마이너스 4 A 괄호 A-6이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A-6으로 묶어주자. 그럼 여기 뭐가 남아? A-6 마이너스 4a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지. 그럼 A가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6이네. 마이너스 3을 앞으로 빼봐. 그럼 a-6 a 플러스 2가 되겠지. 그럼 마이너스 3으로 양변을 나눌 거야. 그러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게 되겠죠. 한번 수직선상에 표현해보자. 큰큰 작작이니까 까맣게 칠해주고 6 이상 또는 까맣게 칠해주고 마이너스 2 미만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아까 위에서 뭐였어? A가 0보다 작아야 되겠지. 0보다 작다. 그럼 겹치는 부분은 어디야? 이 부분이 되겠지. 그럼 A의 최대값이 얼마야? 그렇죠. 마이너스 2가 되겠네. 그 다음에 네 번째 유형. 여기는 연립 2차 부등식. 연립은 알다시피 식을 세워서 두 식을 연립해서 풀면 돼. 공통인 영역을 우리가 구하면 되겠다. 12번. 가로의 길이가 n-2, 세로의 길이가 n이야. 그러면 우리가 대충 보자. 직육면체구나. 쏘리. 직육면체. 가로의 길이가 n-2, 세로의 길이가 약간 더 길죠. 이게 이제 이렇게 생긴 게 밑면이야. 알겠지? 그 다음에 높이는 얼마야? 2인 거야.
다 안 그릴게요. 그냥 2라고 적읍시다. 여기가 n-2고 여기가 뭐야? 지금 n인 거야. 됐죠? 겉넓이가 88보다 크다라고 했거든. 겉넓이 알다시피 육면체니까 6개의 면을 모두 더하면 되겠지. 그러면 일단 어디를 해볼까? 앞면 해볼까요? 앞면. 앞면과 뒷면 있지? 얼마야? n-2 곱하기 2죠. 얘가 몇 개 있어? 2개. 됐죠? 그 다음에 우리 옆면 한번 볼까요? 옆면 n 곱하기 2. 이게 몇 개 있어? 2개가 있겠죠? 그지? 그 다음에 밑면 볼까요? 밑면. 밑면은 뭐가 되니? n 곱하기 n-2죠? 얘도 몇 개가 있어? 2개가 있겠지? 이걸 3개 다 모두 더하라는 얘기죠. 이게 88보다 크다라고 했어. 88보다 크다. 한번 적어보도록 합시다. 모두 다 지금 2가 있거든요. 2는 그냥 묶어줄게요. 그러면 2 빼고 나머지 적어볼까요? 여기 2 빼고 나머지 적으면 얼마가 돼? 2n-4가 되겠고, 그 다음에 얼마가 돼? 2n이 되겠죠. 더하기 n제곱 빼기 2n이 되겠죠. 얘가 88보다 크다. 그럼 2로 약분하면 얘가 44가 되겠지. 괄호는 풀면 내림차순 정리하면 n제곱 2n 사라지겠네. 그 다음에 2n만 남네. 그죠? 마이너스 48이 0보다 크다. 됐어요? 6, 8에 48이 되겠지. 더하기 빼기 큰큰 작작 얼마? n이 6보다 크다. N이 마이너스 8보다 작을 리는 없죠. 됐어요? 그러면 최소의 자연수 얼마? 그렇죠. 7이 답이 되겠다. 됐어요? 그 다음에 실근의 부호. 다섯 번째 유형 15번 보자. 2차 방정식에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르고, 아, 부호가 다르대. 우리 아까 설명했던 거네. 두 근의 부호가 다르다. 그럼 곱이 얼마나? 0보다 작다. 근데 음의 절대값이 양의 절대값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두 근의 합은 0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풀어보자. 두 근의 합부터 갈까요? 얼마요? 3-2m이죠.
얘가 0보다 작다. 마이너스 2m은 작다. 마이너스 3 m이 2분의 3보다 크다. 이렇게 풀어지겠네. 두 근의 곱 m제곱 빼기 4m이 0보다 작다. 0과 4니까 0하고 4, 4 이렇게 되겠네. 그럼 겹치는 부분 보이죠? 바로 할 수 있겠지? 2분의 3보다 크고 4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1.5야. 그럼 2, 3. 그래서 몇 개다? 2개. 알겠죠? 그 다음에 근의 분리 판축함 18번. 2차 방정식에 서로 다른 두 근 중에서 한 근만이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 사이에 있도록 봐요. 두 번째 2차 방정식의 근이 뭐야? 1, 2 더하기 빼기죠. 그러면 두 근이 얼마? 마이너스 2, 두 근 사이에. 그러면 마이너스 2라고 하자. 여기가 1. 그러면 저거는 그래프가 어떻게 생겨야 되냐면 이렇게 생기거나 또는 이렇게 생겨야 되는지 알겠니? 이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 그래프가 서로 다른 두 근 중에 한 근만이 저 마이너스 2하고 1 사이에 있어야 된다는 뜻이죠. 그러면 요걸 1번이라고 하자. 이 1번을 어떻게 풀어? 그렇죠. 어떻게 한다고? 이걸 fx라고 한다고 하면 f 얼마가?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고 f1이 0보다 크다. 됐나요? 이해됐어? 마이너스 함수값이 음수고 1에 대한 함수가 양수죠. 그 다음에 요 갈색은 마이너스 2에 대한 함수값이 양수고 1에 대한 함수값이 얼마? 음수죠. 이해됐어? 근데 그러면 어때요? 한꺼번에 혹시 나타낼 수 있는지 잠깐 써볼게요. f-2가 0보다 어째? 크고 f1이 0보다 작다가 두 번째지. 맞아요? 오, 알겠어? 그럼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한 번만 써도 되겠네, 그럼. 요걸 한꺼번에 쓰는 식이 뭐야? f-2 곱하기 얼마? f1이 0보다 작다. 이해됐나요? 그럼 얘가 플러스면 얘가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 플러스, 얘를 한꺼번에 나타난 식이 요거지. 그럼 요거 하나만 하자. 알겠지? 됐어요? 그럼 f-2를 일단 여기 구해보자. f-2는 4 플러스 4 괄호 k 플러스 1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2야. 정리하면 k제곱 플러스 4k 그 다음에 6이죠. 그 다음에 f 얼마? 1. 1 빼기 2 괄호 k 플러스 1 더하기 k제곱 마이너스 2, 즉 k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3. 아, 요거를 이렇게 한꺼번에 쓰는 건 좋은데 이거를 못 풀 수도 있겠구나. 그죠? 써볼게요. 일단 k제곱 더하기 얼마? 4k 플러스 6 곱하기 얼마? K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다. 이렇게 써지겠지. 근데 요건 알겠어. 1, 3 빼기 더하기, 아, 얘는 k 플러스 1과 k 마이너스 3으로 인수분해 돼. 근데 얘가 인수분해 되나요? 안 되지. 근데 재밌는 식이야. 얘는 항상 0보다 큰 수인지 알겠니? 그죠? 뭐 왜 안 나와? 어? 왜? 어. 양수죠? 그럼 얘만 뭐가 되면 돼? 그렇지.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1과 3 사이 됐나요? 그럼 뭐 있니? 자연수? 1, 2가 있겠죠? 그래서 합이 얼마야? 알겠니?